안녕하십니까. 아, 행복으로 가는 동행 음, 석일봉의 오분설법 열 번째 시간입니다. 미국 아, 플로리다 주의 포트라우더데일 해변으로 가는 버스는 언제나 붐볐다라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승객의 대부분이 휴가를 즐기러 가는 젊은 남녀나 또는 가족들이 탔는데요. 그 버스의 맨 앞자리에는 한 남자가 앉아 있었어요. 허름한 옷에 무표정한 얼굴이었고요. 나이조차 짐작하기 힘든 그는 마치 돌부처와도 같이 있었는데요. 어느덧 버스가 워싱턴 교회 휴게소에 멈춰 섰을 때 대부분의 승객들은 차에서 내려서 허기진 배를 채우기에 바빴는데요. 돌부처 같은 그 남자는 여전히 그대로 앉아만 있었어요. 퇴역병사? 아니야, 배를 타던 선장? 아까부터 그를 유심히 지켜보던 호기심에 가득 찬 무리들 가운데 한 여자분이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듯이 다가와서 말을 걸었어요. 그는 한참 뒤에야 침묵을 깨고 괴로운 표정으로 사연을 털어놓게 되었죠. 그는 빙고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사 년 동안 교도소에서 복역을 하다가 석방이 되어서 집에 가는 길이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가석방이 결정되던 날 나는 아내에게 편지를 썼어요. 만일 나를 용서하고 받아들인다면 마을 어귀 참나무에 노란 손수건을 걸어두라라고. 만일 그 손수건이 보이지 않는다면 나는 그냥 버스를 타고 그냥 어디로든 가버리겠다라고. 이러한 사연을 알게 된 승객들은요, 그의 집이 있는 마을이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자 하나둘 창가에 붙어서 커다란 참나무가 나타나기만을 기다렸어요. 남자의 얼굴은 지독한 긴장감으로 굳어갔고요. 차 안엔 찬물을 끼얹은 듯한 그런 정적만이 감돌고 있었죠. 그때 승객들이 아, 저기 봐요, 저기 봐요 하면서 이곳 저곳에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소리를 질렀는데요. 창문 밖에 보이는 커다란 참나무에는 온통 노란 손수건의 물결로 뒤덮여 있었고요. 나무 아래에는 그의 아내가 서 있는 것이었어요. 자, 우리의 삶들이요, 날마다 즐거울 수만은 없어요. 또한 모든 것들이 다 행복일 수도 없어요. 가다가 보면 힘든 고갯 마루에 앉아서 눈물을 흘릴 때도 있을 것이고요. 때로는 까달 모를 서러움에 목이 메일 수도 있을 것이요. 때가 되어서 푸르게 잎을 틔우는 저 나무들도 지난 해에 자신을 떨치고 버렸던 아픔 뒤에 결실인 걸 보면은요, 우리 역시 자신을 비우고 버릴 수 있는 그러한 결단과 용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기도 하고요. 또한 한 생각 돌이켜보면 비우고 버릴 수 있는 용기야말로 진정 자유로운 삶의 출발이 아닌가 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은요, 무엇을 소유했는가 보다는 얼마나 많은 존경을 받고 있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요. 어느 한순간이 우리 마지막 만남이 될 것인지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늘 사랑의 말을 남겨야 한다는 생각이기도 하고요. 그런 것이 오히려 더욱 소중한 것이 아닌가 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만해 한용운 스님께서는요, 나는 당신을 그렇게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시에서 함께 있을 수 없음을 슬퍼하지 말고 잠시라도 같이 있음을 기뻐하고 다 좋아해 주지 않음을 노여워 말고 이만큼 좋아해 줌을 만족해하고 나만 애 태운다 원망 말고 애처롭기 마저한 사랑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주기만 하는 사랑이라 지치지 말고 더 많이 줄 수 없음을 아파하고 남과 함께 즐거워한다고 질투하지 말고 그의 기쁨이라 여겨서 함께 기뻐할 줄 알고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 오직 포기하지 말고 깨끗한 사랑으로 오래 기억할 수 있는 난 당신을 그렇게 사랑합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 불자님들, 상대가 나에게 원하는 걸 해주고 사랑을 해주어서 행복한 삶도 삶이지만은요, 그냥 내 곁에 있어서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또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삶, 그러한 아름다운 행복한 삶 만들어 가실 기원드리면서요. 그동안 행복으로 가는 동행 석일봉의 오 분 설법 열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행복하십시오.